안녕하세요. 임브레이스 교회 장청년 목사입니다. 저희 임브레이스 교회는요, 호주 장로교단에 소속되어져 있는 복음 중심의 선교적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는요, Embrace Jesus, Embrace People, 예수님을 품고 사람을 품는 교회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이곳에서 모여서 함께 저희가 Radical Prayer Room 이라고 해서요, 함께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서 한 주간의 삶을 또 마무리하며 동시에 한 주의 주일을 또 준비하며 나아가는 기도회가 매주 금요일 7시에 이곳 교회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4시 30분부터 멜번 시티 중심인 State Library 건너편에 있는 Cross Culture 교회를 저희가 사용하면서 홈리스와 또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또 5시부터는요 함께 영어로 예배드리는 우리 Street Family Chapel이 매주 토요일에 드려지고 있습니다. 저희 주일 예배는 Embrace Worship이라는 이름 하에 오전 10시에 클라린다 Primary School에서 첫 번째 예배가 드려지고 있고요. 두 번째 예배는 12시 30분 이곳 클라린다 장로교회에서 우리 함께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예배는 1시간 30분에서 1시간 40분 정도 시간 동안에 우리 모든 세대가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함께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예수님을 품고 또 이어지는 저희 텐트 소그룹 모임을 통하여서 사람을 품는 Embrace People 하는 주일 예배가 매주 드려지고 있습니다. 임브레이스 교회는요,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 곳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총 5단계의 제자 훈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멤버십을 위한 제자 훈련 단계가 약 32주 동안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멤버가 되고자 하신다면 이 과정을 필수로 마치시고 난 다음에 저희 교회 멤버가 될 수 있고요. 이어서 구약을 통한 그리스도 중심의 연구 과정이 있고, 또한 신약 말씀을 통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를 발견해 나가는 또한 제자훈련이 있습니다. 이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정의하고 또한 복음적으로 변증적으로 설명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성경적 상담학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울과 어려움과 감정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다양한 환경에 어려움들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잘 상담해주고 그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을 것인가까지 총 5개의 단계의 제자 훈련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임브레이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모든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삶의 어려움이든 또한 인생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이든 어떤 마음이든 상관없이 함께 모여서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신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저희 임브레이스 교회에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